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Hi. Hi. 안녕. 오랜만이에요. 大好きありがとう。カウンちゃん。 Hello. <laughs> こんばんは. 안녕하세요. Hi. 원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좋은 밤입니다, 여러분. You look so pretty. Thank you. 아, 사실은 유튜브 라방 키려다가 인스타도 잠깐 켰어요. 지금 아직 해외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오늘 상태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지금 뭐 마시고 있냐고요? 이거 매실차입니다. <laughs> 집에서 매실 담으셔가지고 매실청을 따뜻한 물에 탔어요. Hi. Did you eat? Yes. お元気ですか?はい、元気です。 드라마 끝나고 푹 쉬고 잘 지냈어요? 사실 그 하이클래스 끝나고 지금은 다음 다른 드라마를 촬영 중입니다. 좋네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 아파요. 레이첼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연 양 어머니. <laughs> Can you speak English? No, I can't. I can speak English little, maybe little bit. Just little. 안녕하세요. Why are you so pretty? Wow. Thank you. 会いたかったです。私もです。
リップ何使ってますか? 입술 뭐 바르냐고 하셨는데 오늘은 요거 발랐습니다. 今日はこれ塗りました。トム・フォードっていうかな、日本語で。トム・フォード거 발랐어요. 23번입니다. 23番です。開けてみると、こういう色、이런 색을 발랐습니다. 일본은 눈이 와요. 한국도 눈이 잠깐 왔었는데. 빰빰. 日本語上手すぎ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늦었는데 안 쉬고 봐줘서 고마워요. 별 말씀을요. 인스타 live가 너무 오랜만이에요. 그죠? 아! ジュリちゃんと動画楽しみですか？ <laughs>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ね。 팬이에요? 고맙습니다. <laughs> ご飯食べましたか？はい、食べました。 저녁밥은 먹었습니다. 何飲んでるの? 지금 뭐 마시냐고 하시는데 これ梅です。梅の茶. 매실차 먹고 있습니다. Say hi to Indonesia. Hi Indonesia. 까니 안녕. 안녕. 뭐지? 그거 유튜브 라방 할 거예요. 유튜브 라방 하기 전에 잠깐 인스타 라방 켜봤어요. 오랜만에. 안녕 안녕. 오랜만에 눈화장도 안 하고 라방을 켜봤습니다. 밤늦게니까 약간 내추럴하게. <laughs> 일본 팬클럽 가입 이벤트 사인 잘 받았다고. 일본 팬클럽 가입했어요? 저녁 먹었습니다. 日本のファンクラブオープンしたの知ってますか？カウンクラブって言って、私の、あれ、なんや、インスタのプロフィールに住所載ってます。 제가 일본 팬클럽을 열었거든요. 가은 클럽이라고. <laughs> instagram 제 프로필에 제가 주소를 올려놨습니다. 언니 진짜 보고 싶엉융. 나도융. 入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見てみます。ありがとう。なんや笑いましたか？ <laughs> なんか口癖みたいな。How was your day? It was busy. <laughs> 고양이 귀 포즈? 고양이 귀? 이건가? 고양이 귀. 유튜브 라방 언제 할 거야? 유튜브 라방 이제 곧 하려고요. 유튜브 라방 하기 전에 잠깐 킨 거라서 지금 몇 시니? 지금 10시, 헉, 벌써 10시 23분이네? 이제 슬슬 가야겠어요. 너무 늦으면 또 보기 어려우니까 오늘 그냥 잠깐 인사나 하려고 켜봤습니다. YouTube のライブ放送する前にインスタも放送しようかと思って少しだけ入ってきました。밥 먹었어요. Did you sleep well? No. <laughs> 잘 못 잤어요. 예, 소희 어머니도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live 할 테니까 그리로 넘어오세요, 여러분. I will live on YouTube, so please come with me. Your hair is so pretty, thank you. 오늘 드라이 안 했는데 머리 예쁘다고 해주시는 분 많네요. 오늘 진짜 드라이만 했는데. 요렇게 쓱, 쓱 했는데. 요즘에 추천곡! 아, 좋아요. 노래나 하나 추천해드리고 갈게요. 저는 요즘에 예전에 계속 들었던 노래인데 요즘 또 꽂혀가지고 Baby Powder라는 노래를 오늘도 열심히 들었습니다. 그 노래 너무 좋아요. Baby Powder라는 외국분이 부른 노래인데 가수 이름이 뭐였더라? <laughs> 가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Baby Powder라는 노래고 해외의 여성분이 부른 노래입니다.
그럼 이만 여러분, 저는 유튜브 라방하러 가겠습니다. 여기서 짧게라도 만나서 좋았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これからの YouTube のライブしに行きますので、今日は短かったんですけど楽しかったです。また会いましょう。 유튜브 라방으로 갈게요. 유튜브 라방에서 만나요. 유튜브로 넘어오세요. 캡처 타임 달라고요? 캡처 타임 주고 갈게요. 자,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이바이. ありがとう. Thank you for coming here. See you. See you on my YouTube. Bye bye. 안녕. 뿅.